다음 소식입니다. 현충일이 있는 이달은 호국 보훈의 달인데요. 코로나 속에 많은 행사가 열리지는 못하지만 곳곳에서 호국 보훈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효승 기자입니다.
일회용 컵에 고귀한 희생, 가슴 깊이 새깁니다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지역의 한 카페에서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제작한 기념 커피컵입니다. 수원시립합창단은 오는 십칠 일 호국보훈의 달 기념 음악회를 엽니다. 코로나십구 속에서도 호국보훈의 달을 기념하는 활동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학생들이 국가유공자를 만나 함께 사진작품 활동을 하고 시민들이 직접 전쟁 가요나 군가를 부르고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는 등 온오프라인을 통해 호국보훈의 의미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유튜브 가요제를 참가하면서 그런 호국보훈의 달이나 또 현충일 같은 그런 기념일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수원의 한 가정집에는 국가유공자의 집 팻말이 걸렸습니다. 경기 남부보훈지청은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유공자나 독립유공자 집에 명패 달아드리기 행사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옛날 생각나고 보고 싶고 명패도 붙여주고 그런 힘을 얻어서 우리 애들이 잘 참 사회적으로.
한편 경기 남부 지역에는 참전유공자와 독립유공자 등 국가유공자로 오만 구천여 명이 등록돼 있습니다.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
유월 호국보훈의 달 의미와 우리 지역에서 함께할 수 있는 행사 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경기 남부보훈지청 김남영 지청장 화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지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경기남부보훈지청장 김남영입니다.
네, 우선 이 보훈원, 보훈지청에 대해서 알고는 있지만 또 자세히 모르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경기 남부보훈지청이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부터 말씀해 주시죠.
네, 경기도에는 세 곳의 보훈지청이 있는데 여기 경기남부보훈지청은 수원시를 포함해서 경기 남부권 열 개 시에 거주하는 오만 구천여 명의 국가유공자와 이십삼만여 명의 유가족분들을 예우하고 지원해드리는 국가보훈처 소속기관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나라를 위해 희생하시거나 공헌하신 국가유공자 및 유가족분들의 영예로운 생활보장을 위해 보상금을 지급하고 교육, 취업, 의료, 재가복지, 국립묘지 안장까지 생애 주기별 맞춤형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나아가 이분들의 명예를 선양하고 국가를 위한 헌신을 잊지 않고 보답하는 보훈문화를 조성하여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도록 시기별로 기념행사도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앞서 얘기한 것처럼 유월은 호국보훈의 달인데요. 그런데 사실 이 호국보훈의 달이 어떻게 지정됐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을 것 같습니다. 호국보훈의 달은 왜 지정이 됐고 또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네, 유월은 현충일과 육십, 육십 만세운동, 육이오 전쟁, 제일, 이 연평해전 등 호국보훈의 역사를 되새길 수 있는 날이 속해 있는 달입니다. 따라서 국가보훈처에서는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국가유공자의 희생을 기억하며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유월을 호국보훈의 달로 지정하였습니다. 호국보훈의 달은 온 국민의 관심과 참여를 통해 국가유공자의 공헌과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억하고 헤아리며 이를 애국심으로 승화시켜 국민통합을 이루는데 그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 국가보훈처는 고귀한 희생, 가슴 깊이 새깁니다라는 슬로건으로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안타깝게도 생활 속 거리두기로 많은 국민들이 모여서 추모하는 기회는 적어졌지만 평안한 오늘을 선물해준 국가유공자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한 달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또 요즘 코로나십구로 행사 진행에도 참 어려움이 많을 것 같은데요. 경기 남부보훈지청에서 좀 이색적이고 특별한 행사를 진행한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행사입니까?
네, 우리 지청에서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대면 행사와 비대면 행사를 균형 있게 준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대표적으로 함께 부르는 군가 유튜브 가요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계신데요. 가요제는 유월 삼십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직접 군가를 부른 동영상을 찍어 개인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한 후 참가 신청서를 보내주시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강철부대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는 특전사 출신 가수 박군 씨가 홍보대사로 참여해서 전선을 간다라는 군가를 불러 많은 분들께서 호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직 영상을 못 보신 분들께서는 경기 남부보훈지청 유튜브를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가요제가 코로나십구로 평범한 일상을 지내지 못하는 시민분들께 온라인 음악 경연을 통해 어려운 시기를 극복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국가유공자분들께 감사하고 그분들의 위국 헌신을 기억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군가 유튜브 가요제라고 하니까 참 이색적이고 재미있는 행사로 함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또, 또 하나 이색적인 것이 커피 전문점과 함께 협업으로 호국 보훈의 달을 알리는 캠페인도 진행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이건 또 어떤 내용입니까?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생활 속 캠페인을 추진하여 일반 국민들이 보다 친숙하게 국가유공자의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고 범국민적 예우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하여 수원의 커피 전문점인 정지영 커피 로스터즈와 협업하여 호국보훈의 달을 알리고 있습니다. 유월 한 달 동안 정지영 커피 로스터즈를 방문하시는 분들께서는 종이컵이나 발행 영수증 등에서 호국보훈의 달 슬로건인 고귀한 희생, 가슴 깊이 새깁니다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개인 에스엔에스로 호국보훈의 달 슬로건을 인증하면 추첨을 통해 상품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기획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세대에게 국가유공자의 희생과 헌신을 자연스럽게 알리는 행사를 많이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또 시청자분들께 보훈이 왜 중요한지 또 호국 보훈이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보훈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보훈은 대한민국의 과거, 현재, 미래입니다라는 말 속에, 말 속에 함축되어 있다고 봅니다. 과거에 국가를 위해 희생하거나 공헌한 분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고 미래의 대한민국이 있는 것이기에 보훈이 중요한 것이고 국민 통합의 기저로 작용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범국민적으로 제대군인 및 국가유공자를 존경하는 분위기가 잘 조성되어 있는데요. 지난 오월 이십일일 한미 정상회담 당시 육이오 전쟁 영웅에게 명예훈장을 수여하면서 양국 대통령이 나란히 반무릎을 꿇고 경의를 표하는 모습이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온 국민이 하나 되어 국가유공자분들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예우할, 예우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널리 확산시켜야 할 필요성에 대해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영웅을 만들고 영웅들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환경을 우리들이 만들어서 국가유공자 한 분 한 분을 위해 정성 어린 예우를 다할 것이고 모든 세대와 계층을 아울러 든든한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도록 경기남부보훈지청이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남영 경기 남부 보훈지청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